1919년 3월 전국 방방곡곡에서 울려 퍼진 독립의 외침. 3.1운동의 함성이 모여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탄생했다는 사실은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요. 그런데 임시정부보다 먼저 한국 근대의회의 효시인 임시의정원이 만들어졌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광복 80주년을 맞아 국회 도서관이 보존하고 있는 임시의정원의 기록물 중 일부를 통해 독립운동가이자 의원이었던 그들의 발자취를 따라가 봅니다. 만주, 연해주, 일본, 미국, 그리고 국내의 독립운동가들이 일제의 감시를 피해 중국 상하이의 프랑스 조계에 모였습니다. 1919년 4월 10일 밤 10시 29명의 대표가 모여 본회의 명칭을 임시의정원으로 정한 뒤 회의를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10시까지 진행된 이 회의에서는 대한민국이라는 국호와 정부 형태가 정해졌고 국무원을 선출했으며 헌법이 제정되었습니다. 임시의정원은 입법기관이었으며 임시정부가 집행하는 국정 전반에 관여하였습니다. 입법, 예산 및 결산 의결, 헌법 제정 및 개정, 선전 및 강화조약 체결에 대한 동의, 대통령과 국무원의 탄핵까지 의회가 할 수 있는 여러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국회 사무처와 같은 비서국을 두어 의정활동을 지원하기 위한 규정을 마련하였으며 불안정한 망명 생활 속에서도 철저하게 회의 기록을 생산하고 관리하기 위한 규정도 정했습니다. 임시의정원은 남녀 귀천 및 빈부의 계급이 없는 평등 원칙을 세웠고 임시의정원법에 따라 여성도 의원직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이는 당시 세계적으로도 드문 사례였습니다. 1930년 11월 18일 김구 임시정부 재무장이 임시의정원 의장에게 제출한 결산안입니다. 수입 항목은 인구세와 국민의 자발적인 애국금의 비중이 높았고 지출 항목은 직원 및 고용인의 급여와 임정청사의 임대료가 차지하는 비중이 높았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임시의정원은 1919년 4월 대한민국 임시헌장을 시작으로 대한민국 임시헌법 등 5차례에 걸쳐 개헌을 단행하였습니다. 이는 독립운동의 상황에 맞춰 체제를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간 노력의 증거입니다.
임시정부는 일제의 탄압으로 인해 1932년 상하이를 떠나 8년간 이동하며 1940년 충칭에 정착합니다. 이듬해 12월 일본의 진주만 공습 이후 임시정부는 일본에 선전포고를 했고 한국 광복군은 연합국의 일원으로 참전하게 됩니다. 그러나 임시정부는 군사원조를 받기 위해 광복군이 중국 군사위원회에 예속되는 내용의 행동준승 국외 조항을 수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에 임시의정원에서는 임시정부가 중국 국민당 정부에 이를 취소할 것과 평등한 입장에서 우의적인 원조를 요청할 것을 제의했습니다. 이러한 노력 끝에 마침내 1944년 8월 국외 준승이 취소되고 광복군은 임시정부의 독자적 지위를 받게 되었습니다. 한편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서도 임시정부는 정부로 승인받기 위한 외교 활동을 전개했습니다. 임시의정원에서도 중국, 미국, 영국, 소련 등 주요 연합국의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승인과 독립운동에 대한 원조 요청을 제안했습니다. 1945년 2월 28일 임시정부는 일본뿐 아니라 그 동맹국인 독일에 대해서도 선전포고를 했습니다. 이는 3월 1일 이전에 독일에 선전포고한 국가만이 연합국 회의에 참가할 수 있다는 조건에 따른 외교적 결정이었습니다. 이에 따라 임시의정원이 긴급히 소집되었고 선전포고에 대한 안건이 가결되었습니다. 마침내 1945년 8월 15일 일제 항복으로 우리 민족은 광복을 맞이합니다. 그리고 이틀 후인 8월 17일 임시의정원은 마지막 회의를 열었습니다. 27년 동안의 망명 활동이 막을 내리는 순간이었습니다. 귀국 후 수립될 정부의 방향을 두고 열띤 논의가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해방된 조국으로 돌아가는 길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당시 미군정은 임시정부를 인정하지 않았고 결국 임시정부 요인들은 개인 자격으로 귀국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임시의정원의 활동은 비상국민회의와 국민의회를 거치며 이어졌고 마침내 1948년 대한민국 국회로 계승됩니다. 임시의정원 의장을 세 차례 역임한 홍진 선생의 전시실입니다. 여자동귀, 광복이 되면 다 같이 돌아가자는 그의 말처럼 조국의 독립을 향한 간절한 염원이 모여 탄생한 임시의정원의 정신은 오늘의 대한민국 국회로 돌아와 민주주의의 뿌리가 되었습니다. 광복 이후 임시의정원 문서를 품고 환국했던 홍진 의장의 노력이 있었기에 오늘날 우리는 이 소중한 역사의 기록들을 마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광복 80주년을 맞은 오늘 이 기록들을 통해 자유 없는 땅에서도 자유로운 국가를 꿈꿨던 그들의 노력이 지금 우리가 누리는 자유와 민주주의의 토대가 되었음을 가슴 깊이 새겨보면 어떨까요? 광복 80주년 기념 기록으로 보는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